아우, 다 했다. 아, 진짜 맨날 야근이야, 진짜. 아.
아, 그러니까요. 저 게다가 오늘 새벽 네 시까지 해야 돼요.
큰일 났다, 승찬님. 아직 입사 얼마 안 돼가지고 모르는구나.
어, 뭔데요, 뭔데요?
이 회사가 이상하게 새벽 두 시만 되면은 귀신 나온대.
에이, 그래, 제가 나이가 몇 갠데 그런 걸 믿겠어요?
어, 예, 예.
에이, 뭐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어. 아유.
이거, 이거 봐, 이거 봐. 내가 이거 말해줄 때마다 다 안 믿었어. 근데 지금 우리 신입사원들 다 도망갔잖아. 그 귀신 마주치면은 다음날 다 그만뒀어요. 애들 정신 팔려가지고. 어?
아, 오바 좀 하지 마세요. 괜히 이상한 소리해서 사람 싱숭생숭하게 하지 말고 빨리 퇴근이나 하세요.
아, 진짜라니까. 이 사람 진짜 끝까지 안 믿네. 오늘 무슨 일 안 생기게 조심해.
아, 어, 어, 몇 시야? 어? 한 시 오십구 분? 괜히 기분 나쁘네, 이거. 뭐야? 뭐야? 뭔데? 뭔데?